네, 오늘은 아이콘 한번 봅시다. 들어오신 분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안 다룬 지가 좀 됐네요. 그래서 좀 보려고 하는 건데, 요거 지금 한번 사이즈 걸고 있는 거거든요. 힘싸움 한번 걸고 있는 건데, 이거 우선 좀 추가적으로 설명드리면 파동 자체는 정석입니다. 그냥 정석 파동 그 자체 떨어지고, 뭐 아니요, 상승이 나오는 것도 똑같아요. 역방향도 똑같습니다. 떨어지고 그거에 대한 역추세 절반 정도 나오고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정석 파동이죠. 제가 자주 설명드리는 거예요. 이 파동이 계속 반복되는 겁니다. 여러분들 크든 작든. 그래서 요 지금 정석 파동이 나오는 원리는 여러분들 요건 알아두시면 그냥 이해해 두시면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어떤 파동이든 작은 파동, 큰 파동, 종목 불문하고 다 쓰이는 거니까. 우리 눈에 안 보여도 가격이라는 건 원래 적정 가격이라는 게 분명 존재해요. 고평가 자리와 저평가 자리를 보통 왔다 갔다 하면서 움직이는 게 가격의 원리죠. 고평가에서 저평가까지 떨어진 다음에 보통 절반까지 올라온다고 하는 이유는 이전 적정 가격이 여기까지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원래 적정 가격까지 회귀를 하고 여기서 그 다음에 왜 왔다 갔다 작업에 들어가느냐. 이 적정 가격이 영원히 가만히 이렇게 일자로 있는 거 아니거든요. 이렇게 올라가는 경우들도 있고요. 떨어지는 경우들도 있어요. 그래서 왔다 갔다 해보면서 다음 방향성은 어디니 물어보고 있는 거예요. 여기서 만약에 적정 가격이 이렇게 올라가고 있다라고 하면 여기서 나는 가만히 자리만 지켰던 적정 가격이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여기 대비 지금 어디에 있어요? 저평가 구간이 있기 때문에 저평가에서 고평가로 끌어올려야 되겠죠. 그러면서 이렇게 우상향 곡선이 나아가게 되는 거고, 반대 우하향도 똑같은 거예요. 아이콘은 지금 어쨌든 여기 자리에서 지금 이제 왔다 갔다 박스 작업에 들어갔고, 지금 여기서 벌써 힘싸움 하고 있잖아요. 여기를 이제 저점으로 자리 잡아놓고 이렇게 한번 힘싸움 걸어보려고 하는 겁니다. 지금 여기서 만약에 이탈이 나오게 되면 어떻게 되겠어요? 깨지는 순간부터는 이렇게 우하향 곡선을 타면서 밑에까지 내려갈 가능성이 생겨요. 그래서 지금 이 힘싸움 걸고 있는 이 자리를 끝까지 지켜내 주는지가 굉장히 중요하고요. 지켜만 줄 수 있으면 어쨌든 당분간은 이렇게 박스권을 유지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지켜주는 순간부터는 박스권은 어차피 하단에서 자리만 잡히면 상단까지는 가기 때문에 돌파는 그 다음 문제야. 돌파는 이제 여기 와가지고 반응을 보면서 판단해야 될 문제고, 여기서 반등만 나오더라도 박스권 유지만 돼도 요 위에까지는 충분히 가능하기 때문에 250원까지는 먹을 자리가 1차적으로 나오고, 돌파가 나오게 되면 이렇게 우상향 곡선 그리면서 400원까지 2차로 먹을 자리가 나오게 될 수 있다. 이렇게 판단을 하시면서 보시면 좋아요. 그래도 거래량들이 어느 정도 지금 뽑혀고 나와주는 모습들을 보여주면서 어느 정도 여기가 중요 자리다. 그래서 여기서 어떻게든 그림 만들어 보겠다라는 의지는 확인이 좀 되고 있기 때문에 그래도 한번 기대는 해볼 만한데, 당분간 단기적으로 중요한 건 뭐다? 어쨌든 지금 여기 자리에서 요 힘싸움하고 있는 자리에서 요 밑에는 반드시 지켜줘야 된다. 깨지면 100원 정도까지 빠질 거예요. 그래서 여기는 반드시 지켜줘야 된다는 거 기억하시고, 진입 타점은 여기 힘싸움하는 자리는 굳이 들어갈 필요 없어요. 여기서 우리 같이 싸울 필요 없다는 거죠. 우리는 결과 보고 들어가도 됩니다. 여기서 위로 돌파가 이렇게 종가로 나오면 그때 진입 타점 잡으시면 되고요. 잡는 순간 200원, 250원 정도 내외 구간까지는 충분히 갈 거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올라오면 분할 익절하고 나머지 본전 스탑 로스 걸고, 돌파가 나와주게 되면 아까 말씀드린 400원 정도 자리까지 보는 거고, 돌파가 안 나오게 되면 다시 이렇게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밑으로 내려오게 되면은 다시 본전 정리한 다음에 다시 관망하다가 또 재진입 타점 잡는 이런 방식으로 보시는 게 가장 베스트니까 요거 좀 기억하시고 보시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이 정도면 충분히 이해는 되셨을 것 같으니까 요거 좀 참고하시면서 보고 계시고, 지금 영상에서 설명드린 거 토대로 해가지고 여기서 뭐 타점이 나올 수도 있고요. 뭐 아니면 혹시 이탈각이 나오게 된다라고 하든지, 뭐 아니면 목표구간에 도달하는 순간들이 온다라고 하든지, 이런 것들을 좀 보고 있다가 알림방에서 공유 드릴 수 있는 게 있으면 같이 정보기를 하면서 보고 있습니다. 영상 설명도 제가 충분히 드리기는 하는데 이걸 지금 찍고 있어서 지금까지 얘기는 해드려도 다음 얘기 다음 변수를 지금 또 다 할 수는 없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 보완을 좀 해주려고 실시간 운영하고 있는 게 여기 나와 있는 알림방이니까 같이 들어오셔서 영상 병행하시면서 보시면 훨씬 도움이 되실 거다 말씀드리면서 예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첫 번째로 무료 정보 공유방에서는 이런 식으로 종목 공유를 매일같이 좀 진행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뭐 하루에 한 종목 내지 두 종목 정도씩은 매일같이 올려드리려고 하고 있고, 뭐 정말 장이 안 좋은 날들은 오늘 진짜 너무 안 좋으니까 매매할 종목이 없으니까 그냥 패스하자라고 올려드리긴 하는데, 뭐 그런 날들은 그렇게 많지 않고요. 뭐 장이 진짜 엄청 심각할 정도로 빠지지 않는 이상 한두 종목씩은 매일같이 매매할 만한 종목들이 나오고 그날 강세 종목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 관련해서 타점이 나오면 같이 공유를 좀 드리고 있습니다. 요걸 공유 드리는 이유가 여러분들 수익 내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고, 거기다가 더해가지고 이 제가 영상에서 설명드리는 것들 백날 이거 이론만 보면 뭐합니까 여러분들. 이론을 실제로 행동으로 옮겨서 요거를 이제 자기가 실전 속에서 아, 요런 타이밍에 이걸 올려주고 있는 거구나, 이런 것들을 두 눈으로 보면서 좀 확인을 하시면서 따라오셔야 여러분들 실력도 일취월장하는 거고, 거기에 수익까지 같이 얻어 가시면 더 좋은 거니까. 그래서 그런 차원에서 제가 아, 이 양반이 이 말로만 이 영상에 써드는 게 아니라 진짜로 이런 타이밍에 이렇게 공략을 하고 있는 거구나, 이런 것들 같이 보시라는 차원에서 올려드리는 거니까 이런 식으로 같이 종목 공유 진행되고 있다라는 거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종목을 올려드리기만 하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실시간 대응도 계속해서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뭐 수익이 났었을 땐 수익이 났다 알림 드리고요. 손절이 필요할 때는 손절 알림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무료방에서 이렇게까지 저희가 진행을 하나요? 저희는 그래도 상식적으로 계속해서 진행을 좀 하려고 하고 있고, 여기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보면서 아, 손절하는 타이밍은 언제 나가는 거고 익절하는 타이밍은 언제 나가는 거구나, 이런 것들을 좀 보시면서 같이 따라오시면은 계속 이걸 돌리고 돌리다 보면은 안정적으로 포트폴리오를 구성을 해서 좀 수익을 내는데도 분명히 도움이 되실 거고, 이 대응하는 타이밍이 원래 제일 어려운 거거든요. 이게 진짜로 들어가는 거야 용기로 어떻게든 들어간다라고 쳐봅시다. 대부분 처음엔 그렇게 들어가니까요. 근데 대부분 그 속에서 효율적으로 대응을 못해서 문제가 항상 발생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아, 대응 타이밍이 요렇게 진행이 되는 거구나 같이 보시면서 따라오시면은 훨씬 공부용으로도 도움이 되고 이런 식으로 수익도 많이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 같이 들어오셔서 보시면 좋겠다 좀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아, 대응도 같이 진행하고 있구나, 요것도 좀 보시고, 그 다음에 실시간 라이브 방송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유튜브에서 진행되는 거 아닙니다. 이 방에서만 진행을 하고 있는 실시간 라이브 교육 방송, 소통 방송도 같이 진행을 좀 하고 있어요. 그래서 보고 있다가 여러분들한테 설명드릴 게 생기면은 요거 라이브 방송을 켜가지고 안에 계신 분들한테 설명도 같이 드리고 있고, 지금 비트의 방향성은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가 이런 것들도 설명드리고, 중요한 뉴스들 나오면 그런 거 브리핑도 드리고요. 그리고 지금 조금 핫한 종목들 제가 유튜브로도 많이 올려드리고는 있지만 요 속에 들어와서 요 실시간 방송은 시간 제한이 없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 영상은 10분 넘어가기 시작하면 사실 집중력 떨어서 잘 안 보시거든요. 그래서 일부러 짧게 끊는 경향이 있지만 라이브 방송에서는 제가 담을 수 있는 많은 얘기들을 다 담아가지고 설명을 드리려고 하다 보니까 시간 구애도 받지 않고, 그래서 라이브 방송 같이 진행하면서 교육도 같이 진행을 좀 하고 있다라는 거, 요것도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저희가 이제 이 종목들 보고 있다가 순간적으로 뭐 빠진 종목이, 이게 보통 빠질 때 시장 하락으로 빠지는 경우가 있고요. 진짜 악재로 빠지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근데 악재로 빠진 경우는 당연히 손절치고 나와야지. 근데 단순하게 시장이 조정이 나왔는데 기존의 흐름이 좋다가 시장이 조정이 나와가지고 하락이 나온 경우들 같은 경우에는 시장 반등 나올 때 금방 회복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종목들이 순간적인 낙폭이 나왔지만 이건 시장 조정으로 인해 가지고 좀 하락이 나온 거다라고 판단되는 경우에 순간적으로 물리셔가지고 막 들어오셔가지고 그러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것 같아서, 그래서 보고 있다가 요런 것들은 혹시 물리신 분들이 있으면은 좀 추매 타이밍이 될 수 있다, 요런 것들 좀 설명드리면서 같이 이런 것들도 참고하시라는 차원에서 올려드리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뭐 여러분들이 안 그래도 내가 가진 종목이, 내가 들어간 종목이 이거 약간 지금 물려있는데 평단가 관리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뭐 이렇게 보고 계시다가 저희가 요 타이밍 보고 있다 같이 올려드리면은 요럴 때 지금 하면 되겠구나, 조금 더 자신 있게 들어가실 수 있잖아요. 그래서 요런 것들도 계속해서 지켜보면서 추매 타이밍 나오면 이런 것들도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같이 참고하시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진행을 하고 있고, 그리고 시황 브리핑 매일같이 오전 오후로 두 차례에 걸쳐서 계속 진행을 좀 하고 있습니다. 뭐 무엇보다 사실 제일 중요한 게 시장이에요. 어쨌든 이 시장이 받쳐주고 비트코인을 이해를 하고 있어야, 지금 비트가 빠지는 장 속에서 물론 순간순간 상승이 나와주는 단기 종목들을 치는 것들도 뭐 의미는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큰 상승은 시장이 받쳐줄 때 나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오늘 시장 상황이 어떠하니까 오늘은 어떤 식으로 좀 이 진입을 하고, 아니면은 어떤 식으로 관찰을 하고 어떤 관점으로 시나리오를 짜고 있어야 됐구나, 이런 것들이 가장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요 시황 브리핑 매일같이 해드리면서 이런 식으로 비트코인 브리핑들도 계속해서 해드리고 있고, 비트코인 브리핑만 해드리는 게 아니라 미증시도 브리핑을 당연히 해드리고 있죠. 왜? 어차피 야간에 미증시가 움직여주고 나서 거기서 한 템포가 나와줬던 것들을 이후에 그 다음날 우리나라로 넘어오는 장이죠. 우리나라 장까지 계속해서 흐름을 이어나가기 때문에 미증시에서 어떤 식의 일들이 벌어졌었고 어떤 흐름들을 태우고 가고 있는 건지 이런 것들도 같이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요것뿐만이 아니라 또 이런 식으로 보시면은 지표 발표 같은 것들도 굉장히 순간적으로 특히나 FOMC라든가 뭐 CPI라든가 PPI라든가 뭐 PCE 가격 지수라든가 이런 발표가 있는 날들 같은 경우는 엄청나게 변동성이 심하기 때문에 그 전에 미리미리 좀 체크를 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어서 그런 것들도 좀 같이 설명드리면서 가고 있고요. 이외에도 여러분들이 지금 당장 좀 알면 좋은 내용들이나 정보들이 있으면 즉각 즉각 올려드리면서 같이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무료니까요. 같이 한 번씩 들어오셔가지고 살펴보시면 훨씬 좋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게요. 이 아래에 있는 번호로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 요거를 하는 이유가 사실 처음에 옛날에는 저희가 이걸 그냥 공개방으로 돌려놨었더니만 아주 그냥 난리입니다. 난리. 들어오면은 사람들이 막 여러분들 같이 선량한 일반 분들은 상관이 없어요. 근데 막 무슨 스파인지 막 타사인 사람들인지 들어와가지고 막 뭐 이상한 거 도배를 하고 막 난리를 칩니다. 그래가지고 방을 운영을 할 수가 없어서 비밀번호 방으로 잠궈놨고, 최소한 그래도 여러분들이 자기 이 성함만 남겨달라고 말씀드리는 이유는 최소한 그래도 자기 성함 내고 들어오신데 그런 행동을 하실 분들은 없지 않을까 생각이 돼서 막 방을 폭파시키려고 막 난리를 치고 이런 분들은 당연히 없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그런 차원에서 확인 차원에서 여러분들한테 성함을 보내달라고 하는 거니까 요 아래에 있는 번호로 이 성함 문자로만 남겨주시면은 이 방으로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해가지고 무료 정보 공유방 이 설명 드리면서 마무리 짓는 걸로 하겠습니다.